또 운전해서 이천 아울렛에 왔습니다. 10시 딱 되니까 저 분수가 나오더라.
10시 반?
어, 10시 반 되니까. 이거 좀 쓴데? 근데 왠지 끝맛으로 먹는 것 같긴 한데. 커피를 먹고 마지막에 싹 상큼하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진짜 근데 응.
산뜻한? 짜잔. 새 러닝화랑 새 바지.
서드 3.
서드 3가 뭐예요?
마라톤 3시간 그
안에 완주하기? 아, 옆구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옆구리 계속 누르면서 뛰었더니 너무너무 힘드네. 계속 비가 옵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땅콩버터 두부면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돼 있고 이 소스 만든 건데 킥이 이 땅콩버터를 넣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땅콩버터 넣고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안 빨간 건가?
빨갛다기보다는 약간 까만 소스?
먹어보자.
먹어보자. 간을 안 봤어, 근데.
이게 두부면이야?
응. 근데 두부면 식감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대. 탄수화물이 없어가지고.
맛있어.
아니, 2인분이라서 양념을 2배로 했더니.
음.
그러면 양념을 조금 걷어내고 먹어, 적당히. <laughs> 조금 덜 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맛있는데?
음.
땅콩 버터가 생각보다 맛있는데?
음. 오늘도 10km 뛰어가지고 고생했네.
근데 씻고 나니까 또 괜찮아졌어.
일어나지.
응. 3일 만에 완전체 산책. 바깥에 나온 기분이 어떠세요?
어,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갑자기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시죠?
안 보여요.
<laughs>
아직 안 보여요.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말해볼까? 단추, 산책할까? 갑자기 병원에서 오라고 해서 또 강남 가는 중. <laughs> 운전하고 싶어. 운전해서 가고 싶다. 근데 내가 운전하면은 오빠가 너무너무 불안하겠지?
미안해가지고.
<laughs> 아, 질수야!
그냥 뜨면 안 되는데 꺼버릴 거야.
<laughs> 뱀파이어들. 햇빛을 보지 못하는 중.
4, 2.
결혼과 이혼을 함께하는 강남역. 그곳은 어디인가?
뒤에 5만 명.
아니, 심지어 하석진은 결혼을 안 했어. 와, 저거야.
일어나고.
수술한 번은 지금 벗겨도 될 정도로 다 물었대. 근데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체크해 놓은 부분이 있거든. 거기가 약간 각막에 상처가 있는 부분이었대. 체크해 놨는데 그 부분이 그대로 올라왔대.
거기가 딱 그렇대?
그러면 덮개가 약간 들리면서 오히려 안 좋아질 수 있어가지고.
눈을 뜨세요.
아니, 약은 넣고 눈 감고 있으라고 했어.
아, 맞다. <laughs> 아직 말을 잘 들으시네요. 제 말도 잘 들으시면 참 좋을 텐데.
나 지수말 잘 듣지?
의사 선생님 말은 무서워서 엄청 잘 듣네.
아니, 나 지수말 잘 듣잖아. 아니야, 나 근데 크림 많이 들은 이런 거 좋아해.
그래?
응.
뭐가 유명하냐면 우유 생크림이나 클래식 바닐라도 유명하고 아니면 얼그레이 레몬 슈가.
응?
1층에 카카오 프렌즈가 있고 2층이 카페. 타로 클라우드 품절이어서 시켜본 말차 클라우드.
그러니까.
그냥 말차 스무디야. 괜찮은.
응. 괜찮은데?
갑작스러운 강남 데이트. 그러니까 나는 큰일 날 뻔했어. 근데 약간 부드럽긴 해.
응. 내일 더 커지고 하면은 오라 그랬어. 내일.
근데 어제보다 오늘 더 커졌어?
응.
헐. <laughs> 아, 근데 왜 안 오려고 했냐고.
이쪽은 좀 더 커지고 이쪽은 생겼어.
헐.
이렇게?
어이없네. 탄산이 없대. 근데 살균 막걸리인데 보통 막걸리는 그 살균 안 한 걸 먹고 싶어 하지 않아? 그럼 맛이 다 다르잖아. 아니야, 이거 사람들이 섞은 것 같아. 얘는 섞여 있고 얘는 가라앉아 있어.
아,
여기에다가 그때 사온 더덕 무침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두 개 살까?
짜잔! 맛있다. 원래 러닝할 때 단백질을 좀 먹어줘야 되는 거 알지? 이거 먹고 내일 또 뛰어. 산책할까?
산책할까?
근데 막상 나가면 좋아해.
이거 왜 그러냐고.
그거 왜 그러냐면 오빠가 맨날 나가자고 하고 바로 안 나가가지고 단초에 의심이 커져가지고.
아니야. 나 맨날 바로 나가.
오늘의 산책 전리품 왕실 초코와 교보문고 맛 생크림빵.
교보문고 맛은 무슨 맛일 것인가?
책맛? 신문지 맛? 아니 여기에 이렇게 써있어. 북커버를 닮은 비스킷빵. <laughs> 갖다 붙여.
기다리면 안 가지. 뭔데? 자, 일단 신호 켜.
어떡해.
그러면 신호 어차피 잘 못 잡아준다.
브레이크 있고 시동 켜.
이거 떼고.
더 뜨고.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laughs> 지금 주차를 이해 못해가지고 <laughs> 지금 긴급 회의를 하러 카페에 가는데요.
무슨 긴급해.
<laughs> 주차를 전혀 이해 못하고 있어요. 어떡하지? 이대로라면 오늘은 그리고 사고 날 뻔한 적이 5번 정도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행히 아직 사고는 안 났어요. 어? 러닝은 내 마음대로 그렇게 주차해도 꽤 주차가 되지 않을까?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안 된다고?
안 되지.
구간입니다. 차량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어떡해. 집에 가서 주차 유튜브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지금 차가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지 알아야 돼.
<laughs> 어떡해. 큰일 났어.
그거 알아야 운전할 수 있거든.
이머전시입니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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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차 보충 수업을 하러 다시 또 가야 됩니다. 뭐요? 다시 한번 말씀해보세요.
뭘요?
내일 이천역 데려다 줄 필요 없다고요?
네. <laughs>
왜요? 지금 저 어제는 된다, 오늘은 된다고 했잖아.
그게
오늘은 데려다 달라고 했잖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면은 뭔데? 여기서 주차 연습하면 어때?
봐봐.
그럼 직원분이 나오시겠지.
일단 나 여기 될 거야. 모르지. 어디서든 일단 대강 그냥 머리만 이렇게 돌려.
응.
<laughs> 그래서 이거는 다 찾아가는 거야. 어차피 옆에 차가 없으니까 나는 얘만 볼 거야. 대강 찾아갈 거야 이렇게.
아! 나 이해한 것 같아. 이렇게 여기로 돌렸어. 그럼 그대로 뒤로 가. 어? 이렇게 <laughs> 뒤로 갔다가 이렇게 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가면은 모르겠다.
아, 너무 어지러워 나 지금.
<laughs> 모르겠다.
잠시만, 나 너무 어지러워.
다이소 자동차 모형 산대요. 그거 산다고 이해가 될까?
그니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감아. 근데 뒤로 가. 지금 오빠가 화났어요. 지금 주차의 원리를 이해 못하는 제가 너무 답답한가 봐요.
뭘 계속 보자질하냐고.
호두 보여드릴까요?
응?
호두.
호두 왜 보여주냐고.
자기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더니 빵을 2개나 시켜버림. 주차를 이해 못하는 나에게 단단히 실망한.
내가 실망할 게 뭐 있어.
<laughs> 지금 단단히 실망해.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이걸 이해 못해? 라고 생각하는 거지 지금.
왜 이해 못하는지를 내가 이해해야. 뭔지 알지? 왜 이해를 못하는지를 내가 이해해야 되잖아.
나도 내가 왜 이해 못하는 건지 알고 싶어.
지금 그게 잘 안 돼서 그래. 인지 부조.
그 운전면허 선생님한테 배울 때도 일단 오른쪽으로 감으라고 하셨거든?
응.
근데 왜 오른쪽으로 감아야 하는지를 모른 채로 일단 가. 근데 계속 오른쪽으로 감아야 그게 잘 맞게 들어가니까 오른쪽으로 감아야 되나 보다 하고 연습했지만 또 오랜만에 차를 운전하니까 이게 왜 오른쪽으로 감아야 되는 건지 확실하게 이해를 못해서 또 그 부분이 어려운 거야.
왜 감아야 되냐니. 그럴 수 있지. 일단 먹어봐.
할라피뇨 있는 거 내가 먹어야겠다. 이것도 흰 국물이 돼?
지금은 운전 연습하다가 제가 주차를 너무 못해가지고 일단 진정하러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오빠가 다시 마음을 <laughs> 추스른 다음에 주차 연습을 하러 운동장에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약 1시간 정도 주차 연습을 할 예정이고요. 원래 내일은 오빠 병원 가야 돼서 보호렌즈 빼러 제가 그 역까지만 데려다 주기로 했거든요. 경강선 타는 역. 근데 오빠가 그냥 택시 타고 간대요. <laughs> 저를 못 믿겠나 봐요. 저도 저를 못 믿겠긴 한데. 근데 아직 오늘 주차 연습이 남았습니다. 주차 연습하고 집에 가서 러닝하고 저녁 먹고 잘 것 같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계속 단추 산책을 못하네. 저희 동네 주차존에 왔습니다. 저희 초보 운전자들이 엄청 많죠? 다 제 친구들이랍니다. 반가워. 오늘도 왔구나.
내려보세요.
지금은 바퀴의 원리를 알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중입니다. 저 공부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동안 주차 연습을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잘 모르겠어.
그래도 조금 오늘은 뭔가 그 딱 맞추는 건 잘 배웠지? 수정하는 거.
아니, 내일 오빠 병원 가잖아.
아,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지속 하고 싶으면 해도 되긴 한데 지수 편한 대로 해. 왜냐면 결국 왔다 갔다 주차하고 하는 거 지속해야 되거든.
그렇게 내일 택시를 타고 갔다고 한다. 호두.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점 라볶이와 밤식빵 프렌치 토스트. 뜨든. 맛있어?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숙성해서 먹으면 맛있대.
이게 살짝 설탕 뿌려가지고 딱 좋아.
설탕 더 뿌려도 맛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뿌려.
운동을 시작합니다.
병원이 강남이어가지고 그냥 진료 끝나고 미용실 갔다 오는 거 맞춰서 잠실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버스 타고 저녁 시간 맞춰서 가는 중입니다. 지금 과자 2개 먹었는데 허니버터칩을 먹고 싶었거든?
응.
근데 밥 먹어야 돼서 배고픈 상태로 왔어.
안 먹었어?
롯데월드몰에 오레노 라면집 왔는데 대기가 너무 길어서 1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토리가 닭 아니야?
맞아.
카라가 매운 건가?
맞아. 카라이가 맵다.
아, 계산을 먼저 해야 기다릴 수 있는 이상한 시스템.
완전, 완전 뿌예.
약간 우유 같다.
음, 음, 맛있는데?
완전 진하다. 맛있다. 진짜 진해.
엄청 맵지 않아.
엄청 맵진 않은데?
응, 그래서 좋아.
감칠맛이 엄청 좋아.
음. 진짜 이상해.
오늘 공포의 운전 연습. 오늘도 시작. 공포스럽다.
빨리 자.
강력하게 2개나 붙이기.
충격 감지 녹화 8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다 먹었어?